네, 99만 9천원짜리 게이밍 컴퓨터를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웰메이드 컴퓨터입니다. 드디어 저희 웰메이드 컴퓨터가 쇼핑몰을 오픈했습니다. 빵빵. 알지? <laughs> 오픈 기념으로 저희가 두 번째 99 시리즈, 네, 99만 9천원짜리 게이밍 컴퓨터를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. 앞서 빌드 영상은 확인하셨을 테고 컴퓨터의 구성에 대해 궁금하실 테니 이 구성된 사양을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CPU는 AMD 라이젠 2600 제품으로 구성을 했어요. 지금 뭐 인텔 CPU 가격들이 많이 오르기도 했고, 그리고 사실 가성비 하면 AMD잖아요. 저희가 인텔하고 AMD라고 비교했을 때 엄청나게 큰 차이가 느껴지고 이런 건 아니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좀 가성비 그리고 100만원 안쪽으로 맞추기 위해서 CPU는 AMD 라이젠 2600으로 구성을 한번 해봤고요. 그리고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ASUS B450M-A 모델로 구성을 했습니다. 메인보드가 컴퓨터의 전반적인 안정성이나 내구성 같은 것들을 이제 담당을 하는 부품이니까 뭐 저가 제품들로 하면 뭐 단가가 좀 더 싸질 수는 있겠지만 사실 뭐 컴퓨터는 오래 쓰셔야 되잖아요. 한두 푼짜리 아니니까 좀 믿을 수 있는 브랜드 ASUS의 B450M-A 모델을 구성을 했고요. 자, 메모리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DDR4 21300 8기가 2개, 총 16기가로 구성을 했어요. 이게 요즘 나오는 고사양 게임들 같은 경우도 16기가 정도 메모리면은 아주 충분하게 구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가 메모리는 16기가로 구성을 했고, 실제 사용 시 라이젠 CPU의 성능을 높이기 위해 저희가 3200MHz로 오버클럭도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.
자, 그래픽카드는 갤럭시 RTX 2060 모델로 구성을 했고요. 뭐 아시다시피 RTX 2060의 게임 성능은 그만큼 검증이 됐잖아요. 배틀그라운드, 뭐 오버워치, 에이펙스 레전드, GTA5, 앤썸, 뭐 디비전2, 뭐 이런 고사양 게임들, 그리고 패키지 게임들도 아주 완벽하게 플레이를 하실 수가 있고요. SSD 같은 경우에는 ADATA SU650 240기가 모델로 구성을 했어요. 240기가로 구성했기 때문에 뭐 다양한 게임 같은 것들을 좀 여유있게 설치하실 수 있고요. 사진이나 영상 이런 것들을 여유있게 저장하시기엔 좀 부족하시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필요에 따라서는 뭐 하드디스크 같은 거를 추가 장착하시는 게 좋고, 파워는 쿨러마스터 엘리트 V3 600 모델로 구성을 했고요. 600W 정격 출력이기 때문에 그 RTX 2060 그리고 라이젠 2600 이런 부품들이 요구하는 전력은 안정적으로 공급을 해줄 수가 있고, 마지막으로 이 비주얼을 담당해줄 케이스 콕스 A5 엘도라도 모델로 구성을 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전면에 3개, 후면에 1개의 이 스펙트럼 RGB 쿨러가 장착이 돼 있어요. 이게 저는 좋은데 엄마들한테 등짝 스매싱 맞을 것 같은 그런 <laughs> 비주얼이기는 해요. 네. 쿨러가 이제 좀 생소하시죠? 라이젠 2600을 구매하시면 라이젠 1700에 들어가던 레이스 맥스 쿨러로 업그레이드하는 이벤트를 진행 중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LED도 나오고 그리고 쿨링 성능도 빵빵한 레이스 맥스 쿨러까지 장착이 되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부품 설명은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요. 저희가 이 99 시리즈 두 번째 99만 9천원짜리 컴퓨터를 가지고 배틀그라운드, 그리고 오버워치, 그리고 에이펙스 레전드 이 세 가지 게임을 구동한 영상을 들고 2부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